자, 그러면 내가 하나의 언어를 배웠는데 무슨 언어를 배우는 게 좋을까라고 이제 질문을 많이 합니다. 물론 이제 컴공과 학생이 아니면 딱 하나의 언어를 배워서 뭔가 좀 해보고 싶겠죠. 자, 그런데 이제 제가 질문을 달리하라고 여러 번 얘기를 하는데요. 내가 무슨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어. 그러면 뭐 어떤 언어를 선택해도 되지만 기본적으로는 파이썬을 이용해서 제일 많이 만들죠. 자, 그 다음에 내가 쇼핑몰 같은 걸 만들고 싶어 라고 하면 자바나 PHP로 많이 만들고요. 게임 같은 걸 만들고 싶어. 그러면 이제 C++나 C샵으로 하겠죠. 유니티를 쓴다 그러면 C샵을 할 테고요. 언리얼 엔진이나 이런 걸 쓴다 그러면 C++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간단한 홈페이지나 뭐 이런 것들을 만들고 싶어. 그럼 자바스크립트나 이런 것들을 이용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내가 빅데이터 아니면 뭐 통계 처리해보고 싶다. 그럼 R이라는 언어를 쓸 것이고, 아이폰 앱을 개발하고 싶다. 그럼 스위프트라는 언어를 쓸 겁니다. 자, 여기 이제 매달 랭킹을 매기는 사이트가 있어요. 티오베 프로그램 Community Index라고 해서요. 이렇게 이런데 25개 검색 엔진에서 200여 개 언어의 검색 횟수를 카운트해서 매달 이렇게 집계를 합니다. 매달 집계를 하고 있고요. 여기 이제 이번 달에 2021년 2월에는 C언어가 어떻게 또 1등을 했네요. 자, 좀 이상해요. 제가 보기에도 뭐 이렇게 코로나 상황 때문에 의료기기나 이런 데 C 언어 소스가 많이 있어서 그랬다는 얘기도 있고 한데, 글쎄요. 뭐 조금 하여간 희한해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여러분들이 C 언어를 배우겠다, 자바를 배우겠다, 파이썬을 배우겠다가 아니고요. 내가 뭘 만들고 싶은데 그거를 어떤 언어로 많이 만드느냐에 따라서 그 언어를 배우는 게 좋겠습니다. 언어는 도구죠. 언어는 도구. 언어는 도구일 뿐이고요. 그 언어를 이용해서 뭘 만들고 싶은지가 결정이 되면 그 언어를 선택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잠깐 여기 들어가 볼까요? TIOBE Index of 2021년 뭐 이렇게 C 언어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쭉 해서 사실은 여기 나와 있는 언어들은 굉장히 200여 개의 언어들 중에서 굉장히 유명한 언어들이 되겠고요. 자, 이 인덱스를 어떻게 매기느냐 해가지고 검색 엔진 뭐 이 알렉사에서 랭킹 가장 높은 랭킹 가진 25개 검색 엔진인데요. 그 중에서 이렇게 25개를 썼다고 해요. 구글도 있고, 바이두는 뭐 중국의 최대 검색 엔진이죠. 그 다음에 아마존도 있고 쭉 있고요. 요 밑에 있는 애들은 뭔가 뭐 이렇게 조건을 만족하지 않아서 반영하지 않았다고 되어 있네요. 예. 여기 유튜브 반영한다고 그랬는데 유튜브 반영 안 하는 걸로 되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네이버도 여기 뭔가 이런 이유가 있어서 반영 안 했다. 그런데 어쨌든 뭐 이렇게 이런 통계 제일 많이 이제 프로그래밍 검색 횟수를 카운트할 때, 그러니까 이제 뭐 어떤 C 언어를 제일 많이 쓴다는 게 아니고요. 검색을 제일 구글에서 뭐 이런 25개 검색 엔진에서 C 언어 검색을 제일 많이 했다라고 하는 거고요. 이렇게 이제 여기 들어가 있는 언어들은 굉장히 유명한 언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뭐 이렇게 오래전부터 보면 C 언어는 거의 항상 1, 2를 이렇게 랭킹을 달리고 있는 언어가 되겠고요. 자바도 항상 1, 2를 하고 있고, 파이썬이 굉장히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죠. 뭐 더 많이 올라올 수도 있겠네요. 그 다음에 C++, C#, 자바스크립트, PHP, 뭐 여기까지는 뭐 굉장히, 여러분들 우리 학교에서 다 배우는 언어네요. 여기 있는 것들은. 자, 그 다음에 이제 랭킹이 가장 많이 올라간 그런 언어들을 이렇게 매년 Hall of Fame이라고 해서 명예의 전당으로 이렇게 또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이제 파이썬이 가장 랭킹이 많이 올라가서 작년 2020년에는 파이썬이 위너가 됐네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Stack Overflow라고 뭐 이제 프로그래밍 하다 보면 이제 구글링을 해서 뭔가 오류 메시지나 이런 걸 구글링을 하잖아요. 그러면 항상 이 사이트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뭐 거의 여기서 보내는 시간이 굉장히 많을 텐데 프로그래머들이 제일 많이 들어가는 사이트입니다. 자동으로 이제 구글링 하면 오류와 관련된 뭐 질문을 하면 다 여기로 넘어가게 되어 있고요. 매년 여기 이제 Stack Overflow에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survey를 해가지고요. 작년 survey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보면 기본적으로 실제로 이제 개발자들은 여기 많이 활동하는 사람들은 자바스크립트 요즘 뭐 굉장히 많이 쓰는 언어입니다. 자바스크립트나 이 두 개가 이제 frontend 웹 개발하는 언어죠. Frontend 웹 개발하는 언어 제일 많이 쓰고요. SQL이라고 해서 데이터베이스 query하는 언어가 되겠고요. 파이썬도 많이 쓰네요. 자바 많이 쓰고 shell들 있고요. C#, 그 다음에 PHP, TypeScript, C++, C 뭐 이 정도가 있고 Kotlin도 이제 많이 쓰려고 하고 있고요. 쭉 있네요. 여기 Swift도 있고 R도 있고 Objective-C 이렇게 있고요. 여기 잠깐 들어가 볼까요? 재미있는 통계들이 많아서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아까 좀 전에 이 통계랑도 완전히 또 다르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뭐가 인기 있다 뭐 이런 것들은 함부로 얘기하면 안 돼요. 워낙 이제 전 세계에 있는 것들을 어떻게 다 통계를 내고 인기를 하겠습니까? 여기도 뭐 많은 여기 사이트에 있는 사람들을 통계를 낸 거지만 그래도 어쨌든 그 통계가 일반화 시킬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보면 지금 여기 이제 테크놀로지 쪽으로 들어가 보면 되겠고요. Most Popular Technology라고 해서 좀 전에 여기 한 거고요. 모든 사람들 대상으로 좀 프로페셔널한 개발자를 대상으로 했을 때 뭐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제가 한번 얘기하겠지만 웹 framework로 사용하는 것들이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쓴다 라고 되어 있고요. 우리 학교에서는 뭐 React, jQuery도 쓸 거고요. React도 쓸 거고 스프링이랑 그 다음에 Laravel 뭐 이런 것들은 이제 다른 수업 시간에 사용을 해 볼 겁니다. Framework 뭔지 나중에 얘기하겠어요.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 많이 쓰는 거 보니까 이제 뭐 다 이 파이썬 라이브러리들이거든요. 그래서 뭐 그런 것들도 있고 데이터베이스는 이제 이런 거 많이 쓴다 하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OS 뭐 있고요. Loved가 있고 Dreaded, Wanted 하는 거고요. 이거는 내가 배워보고 싶다. 뭐 이런 언어가 되겠습니다. 약간 이런 통계들을 가지고 있으니까 쭉 한번 살펴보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GitHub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다음 주나 이럴 때 볼 건데 뭔가 오픈소스, 뭐 테트리스 소스 구하고 싶다 그러면 항상 이 GitHub 같은 데 가면 제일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언어별로 쫙 있고 거기서도 매년 이렇게 이제 통계를 내요. 그래서 이제 보면 2020년 통계도 나왔고요. 자바스크립트가 여기서도 1등이네요. 그 다음 파이썬, 자바, 타입스크립트, C#, PHP, C++, C, 뭐 Shell, 루비 뭐 이런 식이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가보면 굉장히 많은 정보들이 있으니까 확인을 해 보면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가져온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PYPL, Popularity of Programming Language Index라고 해서 PYPL이라는 게 있는데요. 요 통계는 조금 인덱스는 조금 특이한 게, language의 tutorial 도움말을 검색한 횟수를 가지고 이제 여기 랭킹을 매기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오늘 요번 달 기준으로 보면 2021년 2월 기준으로 보면 파이썬, 자바, 자바스크립트, C#, C++, PHP, R, Objective, Swift, TypeScript, MATLAB, Kotlin, 뭐 많이 배운 언어들이 다 랭킹에 거의 비슷하게 있죠. 랭킹 순서는 많이 다를지라고 하더라도 이거는 이제 구글 트렌드로부터 raw data 가져와서 하는 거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런 또 통계도 있고요. 네, 그래서 여기 들어가 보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 지금 word cloud로 해서 이제 큰 게 많이 뭐 높은 랭킹을 가지고 있는 걸로 이렇게 표기를 한 거죠. 시각화한 거죠. 이렇게 시각화나 이런 거 할 때도 파이썬이나 아니면 R이나 이런 언어를 많이 써요. R이나 파이썬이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워낙 라이브러리들이 파이썬은 많기 때문에 예, 그렇고요.